돌봄의 그늘, 간병살인, 지친 마음이 보내는 절규. 우리 삶에서 가족이라는 단어는 참으로 따뜻하고 든든한 울림을 줍니다. 서로 사랑하고 의지하며 어려움을 함께 헤쳐나가는 가장 기본적인 공동체이지요. 하지만 때로는 이 가족이라는 관계 안에서 감당하기 힘든 시련이 닥치기도 합니다. 바로 누군가의 돌봄이 절실하게 필요한 상황이 찾아왔을 때입니다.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의학기술이 발달하면서 우리는 더 오래 살게 되었지만 그만큼 돌봄이 필요한 기간도 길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간병은 사랑하는 가족을 위한 헌신적인 행위이지만 동시에 엄청난 무게의 짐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장기간의 간병은 간병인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기도 합니다. 잠자는 시간, 식사 시간, 개인적인 시간은 물론 친구와의 만남이나 취미 활동 같은 일상적인 행복마저 포기해야 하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심리학적으로 볼 때 인간은 누구나 적절한 휴식과 사회적 관계, 그리고 자신의 삶을 영위할 자유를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간병 상황에 놓이게 되면 이러한 기본적인 욕구들이 충족되기 어렵습니다. 24시간 돌봄이 필요한 환자를 돌보는 경우 간병인은 하루 종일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습니다. 밤낮 없이 불규칙적으로 잠을 자거나 쪽잠을 자는 경우가 많고 이는 만성적인 피로와 신체적 건강 악화로 이어집니다. 허리 통증, 관절염 같은 신체적인 고통은 간병이라는 힘든 노동을 더욱 버겁게 만듭니다. 신체적인 피로보다 더 무서운 것은 정신적인 고갈, 바로 소진입니다. 처음에는 사랑하는 가족을 돌보겠다는 마음으로 시작하지만 끝이 보이지 않는 간병 상황 속에서 간병인은 점차 지쳐갑니다. 환자의 상태가 나아지지 않거나 오히려 악화될 때 느끼는 무력감, 돌봄 과정에서 겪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나 환자의 폭력적인 행동에 대한 당혹감과 분노, 그리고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절망감은 간병인의 마음을 병들게 합니다. 내가 아니면 아무도 돌볼 수 없다는 생각은 책임감을 넘어선 극도의 압박감으로 작용하며 간병인을 더욱 고립시키기도 합니다. 이러한 스트레스와 소진은 우울증, 불안장애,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등 다양한 정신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작은 일에도 쉽게 짜증을 내거나 폭발하게 되며 심한 경우 자살 충동을 느끼기도 합니다. 판단력이 흐려지고 정상적인 사고 과정이 어려워지면서 순간적인 충동에 휩싸이기도 합니다. 간병살인은 바로 이러한 극한의 정신적, 육체적 고통과 절망이 응축된 결과로 나타나는 비극인 것입니다. 간병살인의 원인이 되는 심리에는 내가 아니면 아무도 내 가족 환자를 돌볼 수 없다는 생각이 깊이 자리 잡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경제적인 어려움이 더해지면 상황은 더욱 악화됩니다.
간병을 위해 직장을 그만두면서 소득이 끊기거나 줄어들고 비싼 간병비와 의료비로 인해 가계 경제가 파탄 지경에 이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돈 문제로 인한 압박감은 이미 지쳐있는 간병인의 어깨에 무거운 짐을 하나 더 얹는 것과 같습니다. 돈이 없어서 필요한 간병 서비스를 받지 못하고 결국 가족이 모든 것을 감당해야 하는 상황은 간병인을 더욱 궁지로 내몹니다. 간병살인 사건 중에는 간병인이 환자를 살해한 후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시도하거나 함께 죽으려 했던 동반자살의 형태도 상당수를 차지합니다. 2006년부터 2018년까지 간병살인 동반 자살 포함으로 생을 마감한 213명 중 114명이 가족의 손에 의해 사망했다는 통계는 이 비극적인 현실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이는 간병인이 혼자서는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다는 절망감 속에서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이 고통스러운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왜곡된 마음으로 선택하는 극단적인 방법입니다. 심리학적으로 이는 극심한 고립감과 사회적 지지 부재, 그리고 미래에 대한 희망이 완전히 사라졌을 때 나타나는 현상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치매를 앓는 부모님을 수발하는 자녀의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부모님은 점차 기억을 잃고 인격의 변화까지 겪을 수 있습니다. 이전에 알던 사랑하는 부모님의 모습이 사라지고 전혀 다른 사람처럼 느껴질 때 자녀는 큰 혼란과 슬픔을 느낍니다. 때로는 폭력적인 행동을 보이거나 밤낮 없이 소리를 지르는 부모님 때문에 잠도 제대로 잘 수 없고 외출은 꿈도 꾸지 못하게 됩니다. 친구들에게 이러한 어려움을 이야기해도 온전히 공감받기 어렵다고 느끼거나 자식된 도리로 당연히 해야 할 일이라는 주변의 시선 때문에 속마음을 털어놓기도 힘들어집니다. 이러한 상황이 몇 년이고 지속될 때 간병인의 마음은 서서히 무너져 내립니다. 육체적으로 지치고 정신적으로 고립되며 경제적으로도 어려움을 겪는 삼중고 속에서 간병인은 자신이 벼랑 끝에 서 있다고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순간적으로 더 이상 버틸 수 없다는 생각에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간병살인은 개인의 문제로만 치부할 수 없습니다. 이는 우리 사회의 구조적인 문제점, 즉 돌봄에 대한 사회적 책임이 부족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아픈 단면입니다. 가족에게만 간병의 의무를 지우고 충분한 사회적 지원 시스템을 마련하지 않은 채 개인의 희생만을 강요하는 사회에서는 간병인이 언제든 무너질 위험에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심리학적으로 볼 때 인간은 연결을 통해 힘을 얻습니다. 자신의 어려움을 누군가에게 이야기하고 공감을 얻으며 필요한 도움을 받을 수 있을 때 우리는 고난을 헤쳐나갈 힘을 얻습니다.
하지만 많은 간병인들이 이러한 사회적 연결망에서 단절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고통을 숨기고 혼자 감내하려 하며 이는 결국 더 큰 비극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간병살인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우리 사회 전체의 인식 변화와 시스템 개선이 시급합니다. 첫째, 간병 노동의 가치를 재조명해야 합니다. 간병은 단순히 가족 구성원 간의 사적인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를 유지하는 중요한 돌봄 노동입니다. 간병인들이 겪는 어려움을 개인의 책임으로 돌리지 않고 사회 전체가 함께 나누어야 할 문제로 인식해야 합니다. 둘째, 간병인을 위한 실질적인 지원 시스템을 대폭 강화해야 합니다. 경제적인 지원은 물론 방문 간호, 주야간 보호센터 이용 지원, 단기 입소 시설 확대 등을 통해 간병인이 정기적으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돌봄 휴가와 같은 제도를 활성화해야 합니다. 간병인 스스로의 건강을 챙길 수 있도록 건강검진 및 의료비 지원도 필요합니다. 셋째, 간병인의 정신 건강을 위한 전문적인 지원을 제공해야 합니다. 심리 상담, 정신과 치료비 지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같은 경험을 공유하는 사람들끼리 서로 지지하고 위로받을 수 있는 자조 모임이나 지원 그룹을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어려움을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공감받는 과정은 치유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넷째, 주변의 관심과 연대가 필요합니다. 이웃이나 친구, 친척 중에 간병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먼저 다가가 안부를 묻고 작은 도움이라도 건네는 따뜻한 관심이 중요합니다. 식사 준비를 돕거나 잠시 시간을 내어 환자를 돌봐주는 것만으로도 간병인에게는 큰 위로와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괜찮냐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절망의 늪에 빠진 간병인을 건져 올리는 생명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간병살인은 우리 사회의 가장 어둡고 아픈 부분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 비극을 외면하지 않고 직면하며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깊이 이해하려는 노력은 분명 더 나은 사회로 나아가기 위한 중요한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심리학은 인간의 마음이 얼마나 복잡하고 취약한지를 이야기해주지만 동시에 인간이 사회적 지지와 연결 속에서 얼마나 강해질 수 있는지도 보여줍니다. 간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이 더 이상 혼자라고 느끼지 않도록 우리 사회가 따뜻한 울타리가 되어주어야 합니다. 그들의 지친 마음에 귀 기울이고 그들의 고통에 공감하며 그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야 할 세상의 모습일 것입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에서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는 컬러테라피 전문 교육기관으로 컬러심리상담사 1급, 컬러심리상담 전문가 1급, 그림책 컬러상담사 1급, 컬러학습코칭 지도사 1급, 컬러 진로코칭 지도사 1급, 컬러테라피 강사 과정 등의 자격증 교육과 컬러 심리 상담, 기업 연수, 기업 강의, 힐링 강의, 체험 행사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에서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